비무장지대의 새벽은 차가운 안개가 지면을 낮게 깔고 모든 소리를 집어삼킬 듯 고요하게 시작되었습니다. 강원도 중동부 전선 북측 초소에서 갑자기 들려온 날카로운 총성은 평화로운 정적을 일순간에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 정적의 틈을 타 한 여성이 철책을 뛰어넘어 남쪽을 향해 전력을 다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리설화. 북한 최고의 엘리트 특수부대인 폭풍군단에서도 손꼽히는 저격수이자 격투 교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군의 총구를 피해 사선을 넘는 도망자 신세가 되어 있었습니다. 설화가 남한 GP를 향해 달리는 이유는 단순히 자유를 갈망하는 개인적인 욕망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북한 내부에서 은밀히 준비 중이던 생화학 무기 검은 눈물의 실체를 세상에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녀는 평양 외곽의 비밀 연구소 경비 임무를 수행하던 중 우연히 상층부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남한뿐만 아니라 자국민까지 희생시키며 대규모 인체 실험을 자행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실험 대상자들은 주로 정치범 수용소의 죄수들이었지만 최근에는 일반 주민들까지 포함되기 시작했습니다. 설화는 그날 밤 연구소 지하 3층에서 목격한 광경을 평생 잊을 수 없었습니다. 투명한 격리실 안에서 고통스럽게 몸부림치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녀의 뇌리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그들의 피부는 검게 변색되어 있었고 눈에서는 검은 액체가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검은 눈물이라는 암호명을 가진 생화학 무기의 증상이었습니다. 감염자는 72시간 내에 극심한 고통 속에서 사망하며 그 과정에서 주변 사람들을 감염시키는 치명적인 병원체였습니다. 설화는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이 비인간적인 실험을 세상에 알려야 한다고, 더 많은 무고한 생명이 희생되기 전에 이를 막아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녀는 일주일 동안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연구소 보안 시스템의 허점을 파악하고 탈출 경로를 머릿속에 완벽히 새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야간 경비 교대 시간에 5분이라는 짧은 공백을 이용해 연구소 서버실에 침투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USB 포트에 저장 장치를 꽂고 데이터를 복사하는 동안 설화의 심장은 터질 듯 요동쳤습니다. 모니터 화면에는 실험 데이터, 피해자 명단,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서울 지하철을 목표로 한 살포 계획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데이터 복사가 완료되는 순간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려왔고 설화는 재빠르게 몸을 숨겼습니다. 하지만 경보음이 울리기 시작했고 그녀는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연구소를 빠져나온 설화는 밤의 어둠을 이용해 북쪽 산악지대를 통과했습니다. 추격조가 편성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그녀는 한시도 쉬지 않고 이동했습니다. 이틀 밤낮을 굶주림과 추위를 견디며 DMZ 인근까지 도달했을 때 그녀의 체력은 이미 한계에 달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 데이터가 세상에 공개되지 않으면 수십만 명의 무고한 생명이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설아는 실험의 결과물과 가동 계획이 상세히 기록된 데이터 저장 장치를 방수 주머니에 넣어 가슴팍 깊숙이 숨겼습니다. 이를 추격하는 북한군의 포위망을 뚫고 가장 가까운 남한 GP를 향해 죽음을 각오한 질주를 이어갔습니다. 등 뒤에서는 추격조의 고함 소리와 함께 KPV 중기관총의 예광탄이 밤하늘을 가로질렀습니다. 총알이 그녀의 옆을 스쳐 지나가고 파편이 사방으로 튀었습니다. 발목에 박힌 날카로운 파편 통증이 온몸을 마비시켰지만 그녀는 오직 남쪽의 불빛만을 바라보며 멈추지 않았습니다. 철책선이 눈앞에 보였습니다. 설아는 마지막 남은 힘을 쏟아부어 철책을 넘기 시작했습니다. 가시철 조망이 그녀의 손과 옷을 찢었지만 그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철책을 넘어서는 순간 북측에서 집중 사격이 시작되었고 그녀는 온몸으로 땅바닥에 굴렀습니다. 피가 흘러 시야가 흐려졌지만 그녀는 계속 앞으로 기어갔습니다. 남측 GP의 초병들이 경계태세를 갖추고 경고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즉시 멈춰라. 손을 들고 천천히 다가와라. 설아는 떨리는 목소리로 한국어로 외쳤습니다. 저는 북한군 탈영병입니다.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녀는 손목바닥에 미리 써둔 글꼴을 떠올렸습니다. 살려달라는 말 대신 핵보다 무서운 것이라는 짧은 문구가 그녀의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남한 수색대원이 조심스럽게 다가가 그녀의 신병을 확보하는 순간 북측 초소에서는 일제히 사격을 가하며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남한군도 응사를 시작했고 DMZ는 순식간에 전쟁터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설아는 마지막 의식을 붙잡고 대원의 손을 움켜쥐었습니다. 제 가슴팍. 데이터. 반드시. 세상에. 그리고 그녀는 의식을 잃었습니다. 그녀가 가져온 작은 칩 안에는 한반도 전체를 유령도시로 만들 수 있는 재앙의 설계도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녀의 질주는 곧 인류의 비극을 막기 위한 마지막 몸부림이었습니다. 응급 헬기가 도착하고 설아는 신속하게 후송되었습니다. 그녀의 품 안에서 발견된 데이터 칩은 즉시 정보기관으로 전달되었습니다. 칩 안의 데이터를 분석한 전문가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생화학 무기가 아니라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한 대량 살상 무기의 청사진이었습니다. 북한은 이미 수백 킬로그램의 병원체를 생산했고 배포 시스템까지 완성한 상태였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불과 2주 후로 예정된 공격 계획이었습니다. 설아가 가져온 정보는 즉시 국제사회에 공유되었고 긴급 안보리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결단은 수백만 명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병원 침대에서 깨어난 설아는 창밖의 평화로운 풍경을 바라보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가 가져온 데이터 칩은 새로운 전쟁의 서막이 아닌 진정한 평화의 열쇠가 되었습니다.